Like a Hellcat.
호구야. 호구 안녕. 아, 형. 호구야. 호구 잘 있었어? 웨스턴 스프링스에 있는 호구.
안녕하세요. HorseCowTV 브이제이 소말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외승학 개론입니다. 외승은 어떻게 진행해야 즐승, 안승, 행승할까요? 몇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위험지역에 대한 브리핑입니다.
구간이 총 위험한 데가 세 구간이 있어요. 자, 와본 이렇게 쫙 꺾는 데가 있어.
코스에 대한 설명이 선행되면서 구간마다 위험지역이 있을 겁니다.
안 되고 이렇게 사람을 보면 백팔십 도 이렇게 그냥 그렇게 그냥 알아들어 놓아.
없는 곳은 패스하고 그나마 이 구간이 위험하다라는 코스를 미리 설명을 해줘서 외승러들이 미리 대응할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.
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확 꺾어. 꺾어서 올라가. 여기가 제일 위험해. 어. 이렇게 가다가 꺾는 구간이 이쪽에 한 번 있고, 그 다음에 올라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구십 도로 꺾는 구간이 있어.
알고 당하는 것과 모르고 당하는 것은 천지 차이죠.
어?
이번 외승에서는 총 네 포인트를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
아니 많이는 아니고 그냥 알고 있으면은 대처를 하는데 모르면은 이제 당황하니까 이렇게 꺾는데 한 구간 있고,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꺾는데 한 구간 있고.
잘 타시는 분들은 그때그때 대응할 능력이 되지만 말 위에 앉아있기도 버거운 초보 외승러들에게는 이러한 포인트가 매우 도움이 됩니다.
해변 산악 초원 외승 갑시다.
두 번째로 충분한 몸풀기입니다. 말을 타기 전에 몸을 풀고 말을 타서도 말과 함께 서서히 근육을 풀어줘야 합니다. 말을 타고 바로 구보하는 것은 몸 푸는 것이 아닌 말에 무리를 주는 것입니다. 근육이 풀리지 않은 상태로 근육을 쓰는 운동을 하면 그만큼 다칠 수 있는 확률이 커지는 것입니다. 말이 다친다는 것은 기승자에게 위험 요소로 작용한다는 점을 명심해 주세요.
두도, 두도도 안 탄다.
세 번째로 장비 체크입니다. 산악외승은 경사도가 있는 산을 오르는 경우가 많으므로 복대 체크는 두 번, 세 번 해야 됩니다. 체크를 잘 안 하시는 부분이 등자끈이 걸리는 부분입니다. 등자끈이 걸리는 부분이 헐거워지거나 어떠한 요인으로 등자끈을 잡아주지 못하면 산악승마의 경우엔 산에 오르다가 등자끈이 빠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필히 안장과 등자끈을 거는 부분을 체크해 주세요. 그리고 기승자가 불편할 경우에는 절대 눈치 보지 말고 계속 요청을 해주세요. 등자 좀 늘려주세요. 복대 좀 봐주세요. 안장 좀 체크해주세요.
홀스타임TV 말을 타시다 말을!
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세요. 아이고 빨리 가야 되는데 나 때문에 지체되는 것 같아서 미안해서 말을 못하겠어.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.
지문형 타고
여러분이 안전체크 안 해서 다치는 것보다 민망한 게 낫습니다. 미안한 게 나아요.
이 세 가지 포인트만 지키셔도 안전하게 외승하실 수 있습니다. 지켜주실 거죠? 외승 문화를 선도하는 HorseCowTV입니다.
어, 한 바퀴 돌고 와야겠다. 지문양 탈라면. 아, 아, 아. 머리 지며. 나중에, 나중에 여기서 세워갖고 점핑 한 번씩 하게. 응.